안녕하세요. 신차 중고차 프로리스렌트입니다. 이번 차량은 카니발 하이리무진 칠 인승 십팔 년식 사만 이천 킬로미터 차량을 중고차 리스로 진행하셨는데요. 고객님은 전라도에서 음식점을 하시는 개인 사업자시고 육십 개월 무보증 조건으로 중고차 리스로 진행하셨습니다. 고객님께서 원하시는 사항은 이제 구 인승보다는 안락한 칠 인승을 원하셨고요. 등급은 최고 등급이라서 어, 옵션이 빠진 거 없이 또 전 차주분이 튜닝을 어느 정도 해 놓으셨기 때문에 고객님도 보시고 만족하시고 당일 심사 당일 출고하시게 됐습니다. 그리고 이 차량의 특징이라고 하면은 이 사제지만 매립된 조수석 티비가 달려 있고요. 그리고 스카이라이프와 전자기어봉 스타일의 기어봉, 그리고 앞에 그릴, 그릴과 후면에 머플러가 사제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. 또 고객님이 젊은 사업하시는 젊은 고객님이라서 흰색 차량을 원하셨고 어느 정도 튜닝이 돼 있는 걸 원하셨는데 마침 딱 맞는 차량이 있어서 중고차 리스로 진행하셨습니다. 고객님은 육십 개월 이용하시다가 반납을 하시기로 결정을 하셨고요. 리스를 하신 이유는 이제 비용 처리와 더불어 육십 개월 금액이 할부보다 리스 금액이 더 저렴했기 때문에 중고차 리스로 출고하셨고요. 옵션은 빠진 거 없이 드라이브와이즈, 차선 이탈 방지, 어, smart cruise control이 장착되어 있고, 그리고 around view도 이상 없이 잘 작동합니다. 그리고 하이패스 룸미러와 블랙박스 잘 작동되는 거 확인했고요. 이 차량은 구 인승이 아닌 칠 인승 차량이기 때문에 이 열 시트가 굉장히 됐습니다. 어, 무릎 받침은 있지만 이제 전동 reclining 기능은 없습니다. 전 차주분께서 뒤에 이 옷걸이와 여기저기 조금씩 튜닝을 하셔가지고 차량이 굉장히 멋스럽게 되어 있습니다. 전동 트렁크와 더불어서 뒤에 삼 열은 의자를 이렇게 넣었다 폈다 할 수 있는 타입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편리하게 어, 적재 공간은 물론이고 때에 따라서 사 인승으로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게 칠 인승을 선택하셨습니다. 그러면은 차량 내용 한번 보겠습니다.